참, 여자 하나 더 깔끔하게 처리했으면 싶은데.
아, 이거 비켜요. 어? 아이고, 선수 아니래요? 아이, 김지훈 선수 맞지요? 이야, 내 완전 팬인데 잠깐만 있어봐요. 잠깐만. 이야, 이거 내가 지금 종이가 없어. 미안해. 이거 부채에다 사인 좀 해줘요. 이야, 내가 이 사인도 받아보고 이걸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아니, 고마워요. 예, 곱천.
아, 저 아저씨, 여기가 혹시 어딘가요?
황준호 최창택이 있냐 없냐?
없는데요.
없어? 수고해라.
성우님, 제가 이번에 아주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.
뭔데?
악은 더 큰 악으로 다스려야 한다는 거지요. 빠! 선악은 선형의 인격체 중 하나잖아요. 찍히면 안 되는 거죠. 선형만 찍혔어야죠.
그럼 이건 뭐야? 귀신이야?
그야 성무님한테 회사 맡기기 불안해서 그러시는 거죠. 그 흥부 도련님은 스마트하시잖아요.
스마트로 한번 맞아볼까?
아닙니다. 때리실 거잖아요.
안 때려.
진짜죠?
같이 봐야 될 거 아니야. 가까이 와라.
저요. 여기 있으면 한강 가야 될 것 같은데 전 여기 있을라고요.
왜?
옛날에 재현이 형 사업 시작하기 전에 제가 재현이 형 좋아서 한 말이 있거든요. 형님, 저하고 나중에 꼭 뭐 하나 해봅시다. 그때 재현이 형이 제 말을 기억하고는 날 지금 여기를 불렀다 아닙니까? 그래서 이 회사에서 저는 꼭 뭔가를 이루어야 됩니다, 형님들.
그리고 다들 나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제가 오해했습니다. 그리고 정말 고마워요.
언제부터 하신 겁니까? 좀 더 고급 정보를 얻지 못하면 지금으로서 힘들 것 같네요. 지금 그 말이 뭘 뜻하는 건지 아시죠? 저희 라이프 574는 사람들의 건강을 목적으로 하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의 동의를 얻어 그들의 건강을 연구하고 어떻게 하면 그들의 삶을 좀 더 윤택하게 할 수 있을까 저희는 연구를 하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희의 최대 적은 이 TNC가 된 거고요. 이번에 주신 자료
예.
통계부서로 옮기셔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건 좀 실망이네요. 대부분 언론에 발표된 자료들이고 이걸로는 TNC 타격 주기는 힘듭니다.